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소개할 단지는 서울 신축 아파트입니다. 그것도 서울 안에서 호불호가 갈리는 강남 4구 안에 속하는 강동구인데요. 오늘은 강남 4구 한 곳 강동구 내 핫한 신축 아파트 소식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곧 마감될 현장이어서 특히 서울 안에서 강남 4구 안에서 1군 브랜드 아파트, 신축 브랜드 아파트를 찾는 분들이라면 더욱더 집중해 주셔야겠는데요. 이유는 서울 내 강남 4구 신축 아파트가 매우 귀하기 때문입니다. 이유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신축 아파트 가격이 정말 후덜덜 계속 오르고 있기 때문에 서둘러서 알아보셔야 합니다. 이곳 아파트 이번 기회를 놓치시면 분명히 후회하실 겁니다. 올해는 강동구의 몸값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데요. 2024년 해에는 강동구 입지가 매우 뜨겁고 앞으로 더욱 개발이 이루어질 걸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할 강동구의 첫 하이엔드 신축 아파트 강동 그란츠 리버파크 단지가 선착순 분양에 들어가면서 매우 뜨거운 열기와 함께 쏙쏙 호실들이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호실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얼른 들어오시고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강동구 초역세권 아파트 그란츠 리버파크 1군 건설사 DLENC에서 짓는 하이엔드 아파트. 이곳 입지와 주변에는 앞으로 천지개벽을 앞두고 있는 입지여서 지금 구매하신다면 향후 높은 시세 차익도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워낙 핫한 현장이면서 특히 서울 내에서 계약자분들이 많은데요. 현재 일단 문의 주셔서 방문해 주시고 남은 호실 골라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곳은 완판은 확실하거든요. 지금 남아있는 호실 빠르게 잡는 게 최선입니다. 역시 명품 하이엔드 단지입니다. 정확한 주소지는 서울시 강동구 성내동 15번지 일대입니다. 지하 7층부터 지상 42층 규모로 총 407세대를 분양하고 있고요. 59 타입, 84 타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입주는 2025년 4월로 예정입니다. 강동 지역에서는 처음으로 선보이는 하이엔드 명품 아파트답게 외관 또한 독특하고 멋진데요. 한강과 서울 도심을 내려다보는 river view, city view 풍경을 담을 수 있는 커튼월 룩 디자인이어서 눈길을 끌 수밖에 없는 아파트입니다.
더해서 럭셔리한 생활 서비스까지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최상의 주거 경험을 제공합니다. 완공 후 받게 될 럭셔리 어메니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하이엔드 서비스를 선보이는 서울 고급 아파트의 경우 자산 상승을 갖고 있는 상품이어서 현재 주거 수요뿐 아니라 투자 수요까지 문의가 많아 서울 내뿐만 아니라 서울 외 다른 지역에서도 관심, 문의가 계속 이뤄지고 있는 현장입니다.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하고 신축이라는 장점이 있으면서 계약 조건 또한 너무 좋습니다. 계약금 5%로 진행이 되고요. 어찌 보면 바로 옆 동네인 송파구 내 신축 아파트 단지랑 비교 시 말도 안 되는 분양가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강동 그란츠 리버파크 분양가는 더 이상 나오기 힘든 마지막 분양가여서 지금이 구매하기 매우 좋은 조건입니다. 이런 조건을 가진 강동 그란츠 리버파크, 여러분들에게는 절호의 기회가 되실 겁니다. 향후 주변은 천지개벽, 개발 호재로 이곳 동네가 새로운 입지로 탄생하게 되는데요. 현 시점 일대 약 가구 재정비 촉진 사업이 진행되고 있고요. 향후 신흥 주거타운으로 싹 바뀌게 됩니다. 신도시 느낌이 되겠죠? 꼭 서두르셔야 합니다. 서둘러 움직이셔서 좀 더 좋은 동호수를 선택하시는 게 최고의 방법이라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우측 상단 대표 번호로 문의 주시면 궁금한 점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입지 분석 들어가 보겠습니다. 천호역 5호선, 8호선, 강동역 5호선의 더블 역세권 입지를 가지고 있으면서 조금만 나가면 올림픽대로, 한강 등 교통 완벽합니다. 곧 개통을 앞두고 있는 서울 세종 고속도로, GTX 등 교통 인프라는 너무나도 좋은데요. 자녀 걱정 또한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강동군의 우수학교 정말 많은데요. 주변 초, 중, 고교, 학원가 등 교육시설 완벽합니다. 단지 내 국공립 어린이집이 들어올 예정이어서 걱정 없이 교육환경 제공하고 있습니다. 생활 편의시설이야말로 정말 완벽한데요. 현대백화점, 강동 성심병원, 서울 아산병원, 이마트, 강동구 메인 입지, 잠실 롯데, 한강 고수부지, 올림픽병원 등이 있습니다. 향후 주거환경 개선 기대와 다수의 개발 호재 등 향후 수요자들의 선호도 상승과 실거주 수요 및 투자 수요증 등 관심은 정말 확대가 기대되는 입지입니다. 이제 이어서 84A 타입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안으로 들어와 보시죠. 현관에서도 역시나 고급스러운 자재미 느껴보실 수 있는데요. 한쪽에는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을 열어보도록 할게요. 와, 정말 너무나도 넓은 이렇게 현관 팬트리 공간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안쪽 깊숙하게 들어오는데요. 자전거를 거치하실 수 있을 만큼 넓은 공간이랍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수납장까지 짜여져 있다 보니까 수납하시기 너무나도 편리하실 것 같고요. 침실 3입니다. 공간이 굉장히 여유로운 편인데요. 이렇게 침대를 놓고도 여유로운 공간 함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는 이렇게 키 큰 창까지 달려 있어서 풍부한 채광 함께 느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침실 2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서재 공간뿐만 아니라 취미 공간으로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고급미가 느껴지는 공용 욕실입니다. 욕조가 있기 때문에 욕조 생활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사용할 것 같고요. 아, 역시나 84 타입답게 정말 개방감 있는 거실 함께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넓은 창 덕분에 풍부한 채광 그리고 통풍 효과 누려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물 천장 형태로 천장을 좀 더 높게 만나면서 좀 더 개방감 있는 거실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양쪽에는 세라믹 패널이 들어가면서 더 고급스러운 저희 주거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주부의 마음을 쏙 빼놓을 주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이 공간은 식탁을 놓을 수 있는 자리가 될 것 같고요. 이 앞쪽으로 있는 아일랜드 식탁 겸용은 이렇게 수납 공간이 넉넉하기 때문에 이 공간 또한 정말 매력적인 것 같고요. 한쪽 공간에는 기본 제공되는 김치냉장고, 냉장고, 냉동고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장까지 함께 있으니까 수납 공간은 정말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고급스러운 자재감부터 색감까지 여러분 하나도 놓치실 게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굉장히 고급스러운 소재감 다시 한번 느껴보시고요. 수전 자체도 너무나도 예쁜 이런 걸로 들어오는 것 같네요. 그리고 84 타입도 마찬가지로 맞동풍이 가능한 구조인데요. 창이 시원하게 나 있으니까 답답함 없이 또 설거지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요리하실 때는 반대로 거실을 바라보면서 할 수 있으니까 조금 더 답답하지 않게 좀 더 요리하는 시간이 즐겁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안쪽으로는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고요. 역시 84 타입답게 다용도실도 좀 더 넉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으로 창까지 달려 있고요. 넉넉한 공간이 있다 보니까 재활용품 같은 거 쓰레기용품 관리하시기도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히든 도어를 열고 들어가면 만나볼 수 있는 저희 안방입니다.
안방에서 너무나도 고급스러운 미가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 침대를 놓고도 여유로운 공간 여러분도 느껴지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비확장형 발코니 형태로 이렇게 다양하게 꾸며서 연출해서 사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안쪽으로는 하향식 대피 사다리를 설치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럼 안방 안쪽도 들어가 볼까요? 안방 안쪽에는 입식 화장대를 먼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는 와, 넓은 드레스룸 공간 만나보실 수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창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나 습기 걱정 없이 생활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부부욕실까지 보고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간이 조금 더 여유로운 것 같은데요. 부부욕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건식, 습식 나눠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기본 제공되는 품목들이 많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오셔서 눈으로 담아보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5구 타입부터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들어와 보시죠. 와, 현관에서조차 이 고급스러운 자재미를 뽐내고 있는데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타일감과 소재감 여러분도 직접 오셔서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한쪽에는 신발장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가운데는 갤러리처럼 꾸밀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한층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상부장이 띄어져 있으면서 이제 자주 신는 신발은 안쪽으로 보관하시면 좀 더 넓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침실 3인데요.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자녀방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침대를 놓고도 여유로운 공간 덕분에 다른 가구들을 몇 개 더 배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창도 보시면 이 반창이 아니라 굉장히 키 큰 창이 들어오면서 시원한 개방감을 함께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와, 욕실에서조차도 이 고급스러운 느낌이 여러분들도 느껴지실 것 같은데요. 여기 보시면 타일이 너무나도 예쁜 타일이 들어와 있어요. 자재감 한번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안쪽으로 매립 형태로 들어가는 이렇게 수납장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기본 제공되는 품목들이 굉장히 많으니까요. 함께 오셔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침실 2는 서재 공간으로 꾸며져 있는데요. 자녀가 한 분 더 있으시다면 자녀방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키 큰 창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에어컨도 각 방마다 설치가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복도 부분에서도 보시면 세라믹 패널이 들어가면서 더 고급스러운 자재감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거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함께 보시는 5구 타입 거실도 굉장히 넓은 폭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양쪽 옆에 보이는 세라믹 패널 덕분에 더 고급스러운 느낌 함께 느끼실 수 있고요. 우물천장 형태로 좀 더 높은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큰 창이 나 있는데 바깥에 어떤 조망이 가능할지 무척 기대가 되는 현장인 것 같습니다. 이제 반대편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네, 59 타입 주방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식탁을 놓을 수 있는 자리가 있고요. 이 반대편에는 하얗게 새하얀 눈처럼 예쁜 저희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장이 쌓여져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본 제공되는 품목들인데 김치냉장고, 냉장고, 냉동고까지 설치가 가능한 여기 수납 공간 함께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넉넉한 편에 속하고 있고요. 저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 형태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상판 자체도 고급스러운 자재미를 또 뽐내주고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굉장히 고급스러운 거 여러분도 함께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맞통풍이 가능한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주방 쪽에서도 큰 창 함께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 주방 안쪽으로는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세탁기, 건조기 타워 형태로 놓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요즘에는 하나로 올인원 형태도 많이 나오니까 하나로 설치하시고 좀 더 공간 여유롭게 생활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멋있는 저희 안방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잠이 솔솔 오는 그런 환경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침대를 놓고도 공간이 조금 여유로워서 가구를 좀 더 배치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비확장형 발코니도 함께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안쪽에는 하양식 대피 사다리가 위치하고 있고요. 이렇게 식물을 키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 제공되는 품목으로 입식 화장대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따로 가구를 설치하지 않아도 돼서 좀 좋은 것 같은데요. 이 안쪽으로는 드레스룸 공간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여기 보시면 창이 있어서 습기나 환기 걱정 없이 또 생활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공간. 지금 보시는 부부욕실 같은 경우에는 건식, 습식 나눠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마련되어 있고요. 이런 수전 자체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소재감과 타일감 여러분들도 느껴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이어서 84 타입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타입 잘 보셨나요? 지금 시점 얼마 남지 않는 호실, 완판되면 늦습니다. 현 시점에서 조금 일찍 서둘러서 오셔야 좋은 호실 잡을 수 있으니까요. 강력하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유는 향후 완공 시점 층수에 따라서 가격 시세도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선착순, 동호순, 지전 오픈을 빠르게 호실들이 빠질 걸로 예상이 되니까 일찍 서둘러서 로얄층, 동호수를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빠른 선점이 여러분 재산 증식에 매우 도움이 될 걸로 예상이 되니까요. 궁금한 사항 또는 방문 예약은 우측 대표번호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